우리가 같은 생각을 되새김질하면서 감정을 더 키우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도 저절로 치유된다. 생각이나 이미지, 충동 등이 가끔 일어나겠지만 우리가 그 감정을 붙잡아두거나 억누르거나 해결하려고 애쓰지 않는다면 다시 사라진다. 그 생각과 감정을 마음의 한가운데 두고 계속해서 꺼내어 보지만 않는다면 다 흩어진다. 감정은 숨 쉬는 것과 비슷하다. 우리가 특정한 방식으로 호흡하려고 애쓰거나 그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지 않을 때 가장 잘 조절된다. 슬플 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슬픈 생각에 대해 최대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감정이 저절로 잦아들게 하는 것이다. 인간의 마음에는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생각의 굴레에 대하여 생각이 많아 우울한 걸까? 우울해서 생각이 많은 걸까? 입니다. 지은이는 피아 칼리슨, 옮긴이는 이현주, 펴낸 곳은 필름입니다. 지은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덴마크의 심리학자이자 메타인지 치료 전문가로 십오 년 넘게 활동하며 현재 덴마크에서 상담센터를 운영하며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생각과 감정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믿고 생각을 여러 번 곱씹는 습관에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생각과 감정에 덜 집중하여 마음이 자연스럽게 오고 가도록 내버려 둔다면 삶의 질을 훨씬 높일 수 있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책을 통해 인간의 마음에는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 행동보다 생각이 더 많아진 요즘, 머릿속을 잠시 비우고 생각에 대한 나의 태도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책의 목차를 말씀드리자면 파트 일. 머릿속이 늘 복잡하다면, 파트 이. 어차피 흩어질 감정, 파트 삼. 당신은 선택할 수 있다. 파트 사. 생각은 습관이다. 파트 오. 행복하면서 슬플 수 있지. 파트 육. 약물 치료가 정말 필요할까? 파트 칠. 이제 삶에 뛰어들길입니다. 그럼 책의 내용 중에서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울증에 시달리다 라는 표현을 들어본 적 있는가? 이렇게 말하면 깜짝 놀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우울증에 타격받지 않는다. 우울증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불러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직접 우울증에 맞서 싸울 수 있다. 또한 우울한 생각이 우리를 장악하지 않게 우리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사실이 믿기 힘들지도 모른다. 대부분 사람들은 우울증이 정서적 위기나 뇌에 있는 화학물질의 불균형 때문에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고 있다. 이러한 전제에서는 우리가 우울증을 피할 방법이 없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일도 없다. 우리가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는지와 관계없이 우울증은 상황에 따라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 이것이 오래전부터 전해지는 확고한 의견이지만 새로운 연구 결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사실을 보여준다. 모든 사람은 살면서 몸과 영혼의 상처를 입는다. 위기와 패배, 아픔, 실망 등을 경험한다. 그리고 고통, 비탄, 두려움, 슬픔, 좌절, 분노도 느낀다. 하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우울증을 겪는 건 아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답은 우리가 위기에 직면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사용하는 전략에 있다. 부적절한 전략을 쓰면 곧장 우울한 기운에 빠지지만 적절한 전략을 활용하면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우리는 이런 전략을 배워 도움을 얻어야 하는데 이 전략이 바로 메타인지 치료이다. 내가 내담자들에게 본인이 책임감을 갖고 우울 증세를 완화해야 한다고 말하면 일부는 큰 부담감을 느끼며 그럼 이제 상태가 나아지는 건 오롯이 저에게 달린 건가요? 라고 묻는다. 처음에는 이것이 힘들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다.
메타인지 치료를 시작으로 우리는 마침내 우울증 치료를 위해 어린 시절의 경험을 얘기해야 한다고 믿는 아주 오래된 프로이트 정신분석의 잔재를 떨쳐냈다. 그리고 우울증을 앓는 사람이 갖는 부정적인 생각을 미묘하게 더 현실적인 생각으로 변화시키려는 인지치료에도 이의를 제기한다. 어린 시절을 희생양으로 삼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지 않는 메타인지 치료는 심리학 패러다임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이 치료법을 활용한다면 우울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더 이상 끊임없이 자기 분석을 하지 않아도 된다. 메타인지 치료는 생각과 감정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덜 생각하는 것을 바탕으로 한다. 따라서 다른 형태의 치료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메타인지 치료를 기존 치료 형태와 반대된다고 여길 수도 있다. 상담을 받으러 갈 때 사람들은 각자의 문제를 받아들이고 감정에 대해 자세히 털어놓아야만 상태가 호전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메타인지 치료는 지나치게 많은 생각과 감정을 처리할 때 우울증의 증상이 일어난다는 전제에서 시작한다. 우리가 하루에도 몇 시간을 부정적인 경험이나 감정에 대해 생각하고 얘기하고 처리하고 분석할 뿐만 아니라 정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려 애쓴다면 우리 자신을 우울한 상태로 몰아넣을 위험이 커진다. 우울증 증상을 경험하거나 우울한 상태에 빠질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오래 곱씹게 되고 우울증에 대해 더 깊이 분석하고 사고하면서 이런 상태는 더 오래 유지될 수 있다. 생각을 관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오늘날 메타인지 치료는 우울증 치료에 놀라운 효과를 입증하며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다. 영국 국민보험공단은 일반적인 불안 증세 치료법 중 하나로 메타인지 치료를 지침으로 삼고 있다. 곧 더 많은 국가에서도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치료법으로 메타인지 치료를 권고하게 될 것이다. 사실 내가 메타인지 치료 분야에서 임상 연구를 진행해야겠다 결심한 것은 다른 연구원들과 심리학자들이 보여준 긍정적인 연구 결과 덕분이었다.
나는 메타인지 치료를 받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불안이나 우울증에서 회복되었다는 에이드리안 웰스 교수의 연구에 큰 영감을 받았다. 이는 인지치료를 포함한 다른 치료법들보다 훨씬 높은 회복률이다. 그러나 이 긍정적인 결과는 주로 소규모 연구와 실험으로 얻은 것이었다. 우선 우울증 치료법의 효과에 대한 모든 연구를 체계적으로 검토했다. 이 과정을 통해 내담자의 생각이나 현재 생활환경, 타인과의 관계 등에 중점을 둔 인지치료와 다른 치료법들을 활용했을 때는 약 오십 퍼센트의 내담자가 우울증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내담자는 그렇다 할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리고 나는 웰스 박사가 얻은 놀라운 성과를 덴마크인에게서도 얻을 수 있을지 연구해 보기로 했다. 처음에는 일 대일 실험으로 시작한 후 이후에 대규모의 무작위 실험으로 실시되었다. 내담자들에게 나타나는 효과가 단지 시간의 경과에 따른 것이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 그들이 치료를 받기 몇 주 전부터 참가자들의 우울 정도를 측정했다. 네 명의 참가자들은 처음에 우울증이 심각한 상태였다. 오에서 십일 회의 메타인지 치료를 받은 후 세 명은 우울증에서 회복했고 한 명은 가벼운 우울증 증상을 보였다. 육 개월 후 네 명의 참가자들은 치료 효과를 유지하며 모두 우울증에서 벗어났다. 실험 결과는 놀라웠고 이 실험은 현재 스칸디나비안 심리학 저널에 실렸다. 일 대일 실험을 마친 후 나는 육 년에 걸쳐 우울증을 앓는 백칠십사 명의 덴마크인을 대상으로 대규모 연구를 진행했다. 이들은 무작위로 두 집단으로 나누어 한 집단은 인지치료를 받고 다른 집단은 메타인지 치료를 받았다. 연구 결과는 예상한 대로였다. 메타인지 치료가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 훨씬 효과적이었다. 치료가 끝날 때 메타인지 치료를 받은 환자의 칠십사 퍼센트는 무증상인 반면 인지치료를 받은 환자는 무증상 상태가 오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치료가 끝난 지 육 개월이 지나서 효과가 장기적으로도 지속되는지 다시 살펴봤다. 인지치료를 받은 사람들 중에는 오십육 퍼센트로 그쳤지만 메타인지 치료를 받은 사람들의 칠십사 퍼센트는 여전히 우울증이 없었다.
인간의 마음은 스스로 조절된다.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육체는 상처가 나고 뼈가 부러져도 저절로 치유하는 힘을 갖고 있다. 어린 시절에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서 무릎에 피가 흘러도 곧 피가 멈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신기하게도 우리가 상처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꽤 빠른 속도로 치유된다. 하지만 상처를 만지거나 긁고 문지르면 깨끗하게 아물지 않는다. 감염되거나 흉터가 생기면서 더 악화할 위험이 있다. 웰스와 매튜스의 연구 결과가 보여주듯이 인간의 마음에도 같은 일이 일어난다. 이혼이나 사고, 화재처럼 불쾌하고 불행한 경험의 여파로 우리의 생각은 자연스레 이런 경험에 집중된다. 과거의 불행한 경험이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나 이미지의 형태로 머릿속에 계속 떠오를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올라오는 것은 물론이고 비탄, 두려움, 슬픔, 실망, 분노에 사로잡힌다. 마치 넘어지면 무릎이 까지는 것처럼 좋지 않은 일을 경험한 직후에는 마음을 다쳐 고통스럽다. 무릎에 난 상처를 계속 건드리지 않으면 자연스레 낫는 것처럼 우리가 같은 생각을 되새김질하면서 감정을 더 키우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도 저절로 치유된다. 생각이나 이미지, 충동 등이 가끔 일어나겠지만 우리가 그 감정을 붙잡아 두거나 억누르거나 해결하려고 애쓰지 않는다면 다시 사라질 것이다. 그 생각과 감정을 마음의 한가운데 두고 계속해서 꺼내어 보지만 않는다면 다 흩어질 것이다. 자기 분석은 당신을 우울하게 만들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뇌를 괴롭힌다. 우리는 사고 과정과 인지의 도움으로 답을 생각해낸다고 믿는다. 하지만 무언가를 기억해내고 지식을 적용할 때 최고의 전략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가능한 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어느 시점이 되면 답이 저절로 떠오르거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은 질문이라면 저절로 사라지거나 잊힐 것이다. 연구를 통해 우리가 침울하거나 슬프거나 우울할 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우리가 반추하는데 모든 정신력을 쏟는다면 슬픈 생각을 계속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기분은 더 악화된다. 그러므로 떠오르는 생각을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억지로 생각을 하지 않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생각이 흘러가는 대로 관찰하는 것이다. 우울증을 초래하는 것은 불행한 경험을 얼마나 자주 겪었는지 혹은 부정적인 생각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가 아니다. 연구를 통해 인지주의 증후군이라고 알려진 주의력 증후군이 우울증을 포함한 대부분의 정신질환의 주요 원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를 발견함으로써 앞서 나온 질문인 만약 마음이 스스로 치유된다면 왜 어떤 사람들은 인생의 위기를 겪은 후 우울증을 앓게 되는 것일까에 대한 답을 찾았다. 그 답은 인생 위기와 문제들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쏟는지에 있다. 간단히 말하면 우리는 스스로 우울증에 빠뜨리는 것이다. 인지주의 증후군은 일반적인 증후군에서 보이는 증상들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전형적인 증후군이 아니다. 이 증후군은 과도하게 사용되었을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강화하고 우울증이나 다른 정신질환을 유발하는 네 가지 기본 전략을 의미하는 포괄적인 용어다. 네 가지 기본 전략은 다음과 같다. 반추, 걱정, 행동 점검, 부적절한 대처 행동. 한 가지 분명히 하자면 모든 인간은 필연적으로 한동안 걱정하거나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해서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 자체는 문제되지 않는다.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에 지나치게 오래 중점을 둘 때만 우울해지거나 우울증을 유발할 위험이 있다. 정신질환을 앓는 모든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은 이런 네 가지 전략 중 한 가지 혹은 그 이상을 과도하게 사용한다는 것이다. 매일 몇 시간씩 같은 생각에 잠기거나 끊임없이 걱정하며 자신의 기분을 계속해서 살피거나 잠이나 휴식, 알코올로 자주 생각을 둔하게 한다. 무언가를 과도하게 한다는 것이 정신질환을 가진 모든 사람이 보이는 특징이지만 그 행동이 무엇인지는 질병마다 다르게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우울한 사람들은 다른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보다 더 자주 반추하는 경향이 있고 불안장애를 앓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걱정을 많이 한다. 그렇다면 우울증을 앓게 되는 것이 우리의 잘못이라는 의미일까? 우리가 걱정을 자주 하거나 반추하는 습관이 있다면 자업자득인 걸까? 당연히 그렇지 않다. 정신질환을 앓는 것에 대해 누구도 죄책감을 느껴서는 안 된다. 일부러 어두운 생각으로 깊이 빠지려는 사람은 없다. 생각과 감정을 처리하는 각자만의 방식이 있다. 대부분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발달된 고유의 전략을 갖고 있다. 어차피 흩어질 감정. 우리의 뇌는 밤낮 가리지 않고 매시간 수많은 생각을 쏟아낸다. 신체의 다른 기관과 마찬가지로 뇌도 무의식적으로 끊임없이 생각을 떠올린다. 심장은 뛰고 위는 음식물을 소화하며 뇌는 끝없는 생각과 심상을 만들어낸다. 뇌가 만들어내는 이런 생각의 내용은 우리가 평소 관심을 갖고 기억했던 거의 모든 것이 뒤섞여 있다. 다음의 질문에 답을 떠올려보자. 나는 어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는가? 지금은 그 생각들이 모두 어디로 갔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플랫폼이 많은 복잡한 기차역에 기차에 비유할 수 있다. 시외열차, 완행열차, 지하철 등이 역에 도착했다가 떠난다. 그곳에는 항상 수백 군데의 다른 도착지로 떠나는 기차들이 존재한다. 각 기차는 생각 혹은 일련의 생각을 의미한다. 오늘 저녁 식사로 뭘 준비하지? 라는 생각을 예로 들어보자. 우리가 독서를 하거나 휴대폰으로 이메일을 확인하는 동안 이런 생각이 마음속 플랫폼에 도착한다. 우리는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른 몇 가지 생각들이 합쳐지는 것을 발견한다. 냉장고에 어떤 재료가 남아있더라? 집에 가는 길에 감자랑 브로콜리를 사야겠다. 어쩌면 문득 이웃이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기차를 그냥 보내듯 생각을 떨쳐낼 수도 있다. 혹은 저녁 식사에 관한 생각을 있는 그대로 두고 다시 책이나 휴대폰으로 주의를 돌릴 수도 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생각에 관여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선택을 의식하고 있는지다. 우리가 에너지를 쏟지 않는 생각은 어떻게 될까? 우리가 그 생각을 붙잡지 않으면 나중을 위해 플랫폼에서 기다리거나 그냥 지나간다.
매일 뇌에서 생성하는 삼만에서 칠만 가지의 생각은 대부분 우리에게 무의미한 것이다. 하지만 그중 몇 가지는 우리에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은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어떤 이유로든 우리의 관심을 붙잡는다. 메타인지 치료에서 이런 생각을 촉발사고라고 부른다. 이들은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킨다. 촉발사고는 긍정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자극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우리는 가족과 함께 그리스 섬으로 떠나는 휴가나 달빛이 비추는 따뜻하고 아늑한 저녁 시간을 생각하며 행복해한다. 그러나 촉발사고는 부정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자극하여 광범위한 반추의 늪에 빠지게 할 수도 있다. 직장에서 해고당하는 경우나 직장 내 갈등, 가족 문제 등을 생각할 때다. 당연히 삶이 행복한 일로 가득할 때보다 삶이 힘들 때 촉발사고가 더 잦아진다. 이런 생각들은 우울증 증상을 유발하는 첫 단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촉발사고를 제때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촉발사고가 제멋대로 우리를 휘저어 놓기 전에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수천 가지의 생각 중 촉발사고가 무엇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모든 생각을 분류하기는 힘들다. 촉발사고는 마치 점점 더 많은 객차가 차례로 합류하는 기차처럼 아직 장기적인 반추로 바뀌지 않은 일련의 생각들 중 첫 번째 생각이다. 기차는 점점 더 무거워지고 속도가 느려지다가 결국 나지막한 언덕조차 스스로 올라가지 못하게 된다. 촉발사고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우리가 생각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쏟을수록 더 버겁게 느껴진다. 생각을 다루는 첫 번째 방법, 반추 시간 정해놓기. 메타인지 치료를 위해 나를 찾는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점은 하루에도 몇 시간씩 생각을 곱씹는다는 것이다. 그래서 치료를 받는 동안 그들은 반추 시간을 설정하는 법을 배운다. 목표는 늦은 오후 혹은 저녁처럼 내담자가 지킬 수 있는 시간대에 하루에 최대 한 시간까지 반추 시간으로 지정하는 것이다. 반추 시간을 설정하는 것은 만약 오전 열 시에 촉발사고가 떠올라도 밤 여덟 시가 되기 전까지는 절대 그 생각을 분석할 수 없다고 단호히 말하는 것이다.
만약 자기도 모르게 정해놓은 시간이 아닌 시간에 생각의 기차에 올라탔다면 깨닫는 즉시 기차에서 뛰어내리고 약속한 시간까지 생각을 더 진행하지 않아야 한다. 물론 반추 시간이 의무적인 것은 아니다. 즉, 생각이 필요하지 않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느끼면 다음날 반추 시간까지 연기할 수 있다. 생각을 다루는 두 번째 방법, 주의 통제하기. 소리를 이용한 주의 훈련. 우리 상담센터에서 메타인지 치료를 진행할 때는 상담을 마무리하기 전 십 분 동안 주의 훈련을 한다. 이 훈련은 내담자들이 선택적으로 집중하고 대상을 빠르게 전환하며 주의를 기울이고 동시에 다양한 요소에 주의를 집중하는 능력을 찾게 도와준다. 내담자에게 동시에 다양한 소리를 들려주며 훈련을 시작한다. 이 훈련을 유난히 힘들어하는 내담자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나는 두 가지 소리로 시작해 서서히 소리의 종류를 늘려간다. 보통 나는 상담받는 장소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를 활용한다. 자동차 경적, 새가 지저귀는 소리, 사람들이 대화를 나누는 소리, 냉장고나 컴퓨터가 돌아가는 소리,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소리 등 다양하다. 또한 반드시 여러 방향에서 소리가 나도록 한다. 가까운 거리에서 들리는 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소리, 왼쪽에서 들리는 소리와 오른쪽에서 들리는 소리를 모두 활용한다. 그것이 어떤 소리인지 알아내고 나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삼 분 동안 주의를 집중하는 연습을 한다. 먼저 사 분 동안 각각의 다양한 소리에 선택적으로 집중한다. 나는 내담자에게 도로 위의 자동차 경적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이고 십 초 동안 그 소리에만 집중하라고 지시한다. 이제 그 소리를 제외한 다른 소리들은 중요하지 않다. 이제 십 초 동안 식기세척기 소리에만 주의를 집중한다. 다시 다른 소리들은 중요하지 않다. 내담자는 이렇게 각각의 소리에 십 초씩 주의를 옮기며 사 분을 보낸다. 그 다음 사 분 동안 내담자는 빠른 속도로 다양한 소리로 주의를 옮긴다. 한 소리당 이에서 사 초를 넘기지 않는다. 훈련이 마무리될 무렵 내담자는 이 분 동안 내가 주의 분산하기라고 부르는 연습을 한다. 주의 분산하기는 동시에 모든 소리에 관심을 분산하는 것이다.
우리가 같은 생각을 되새김질하면서 감정을 더 키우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도 저절로 치유된다. 생각이나 이미지, 충동 등이 가끔 일어나겠지만 우리가 그 감정을 붙잡아두거나 억누르거나 해결하려고 애쓰지 않는다면 다시 사라진다. 그 생각과 감정을 마음의 한가운데 두고 계속해서 꺼내어 보지만 않는다면 다 흩어진다. 감정은 숨 쉬는 것과 비슷하다. 우리가 특정한 방식으로 호흡하려고 애쓰거나 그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지 않을 때 가장 잘 조절된다. 슬플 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슬픈 생각에 대해 최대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감정이 저절로 잦아들게 하는 것이다. 인간의 마음에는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